한별이는 4m짜리 끈을 사용하여 한 변이 0.72m인 정사각형을 만들었습니다. 정사각형을 만들고 남은 끈의 길이는 몇 미터입니까? 정사각형은 네 변의 길이가 같습니다. 따라서 정사각형을 만들 때 사용한 끈의 길이는 0.72 더하기 0.72. 그 값에다가 또 0.72를 더해 주어야죠. 그리고 그 값에다가 다시 한번 0.72를 더해 줄 거예요. 그랬더니 2.88m가 되네요. 사용하고 남은 끈의 길이라고 했으니까 4에서 2.88을 빼주어야 합니다. 이때 4는 자연수죠. 그 뒤에 소수점이 숨어 있는 거고요. 뺄셈을 하기 위해 필요에 따라 소수는 소수점 끝에, 소수점 뒤에, 그러니까 오른쪽 끝에 0을 붙일 수 있는 거예요. 자릿수를 맞추려고 0을 두 개를 붙여봤습니다. 그 다음에 빼볼까요? 받아내림하고 2, 1, 1 소수점을 찍어 나타내주면 되겠죠? 따라서 남은 끈의 길이는 1.12m로 답합니다.